이제 찍어요.
네.
우리 개띠.
개띠. 내년에 좀 특별한 일, 내년에 큰 변화가 있다면 개띠에게 무슨 일이 있어요?
아, 큰 변화. 개띠, 멍멍이.
네. 네.
아, 하줘요. 우리 얘기해줄게. 다음에 예쁜 사탕 사다 줘요.
알겠습니다.
응? 응. 우리 지금 얘기해도 돼?
네.
아, 그래? 그러면 이제 얘기해줄게요. 멍멍이. 멍멍이띠들이 내년에 이제 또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내년에는요, 지금 요번 연도에는 너무 힘이 들었다 그래요. 개띠들이. 근데 요번 연도에 좀 힘들었던 거 그래도 내년에는 확 해서 오진 않아. 팍팍 열려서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? 근데 그렇게 다 갔다가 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요번 연도에 많이 힘들었던 거 정리하는 단계, 새로이 새로이 그래도 발판을 삼아서 갈 수 있는 그런 거를 갖다가 멍멍이띠들이 내년에 또 그래요. 그리고 내년에는 금전도 막 일화천금 이런 거 바라면 안 돼. 그럼 노tim이에요. 그러니까 조금씩 차근차근 모아서 가는 해다 그래요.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내년에 결혼을 할 일이 있는 양반들, 그런 분들은 조금 그래도 한 번은 더 두들겨보고 가라 그랬어요.
음,
그러니까 조금 결혼을 급하게 진행하지 말고, 그리고 멍멍이띠들이 성격이 급해. 급해가지고 욱 하는 것도 많고, 멍멍이띠들이 좀 그래.
음,
그래서 그러니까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야 되고, 좀 기다려봐요. 그리고 좀 하는 일이 좀 가는 길이 요번에 확 갖다 열려서 가지는 않는다 해요. 그래도 요번 연도에 소띠 요때 조금 힘들었던 분들 내년에는 그래도 차근차근 해가지고 조금 내후년을 좀 준비를 해라 그래요.
음,
그리고 멍멍이띠들, 그리고 문서의 운들은 갖고 있구나 그랬다. 문서를 갖다가 그래도 땡뚱맞게 들어올 일이 있고, 금전이 갖다가 내 금전은 아닌데 어딘가에서 그래도 또 들어올 일이 있겠다 그래요.
음.
그래서 그런 거 봤죠? 우리 하얀 거 이렇게 날려두는 거 맞다 또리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럴 일이 있다 또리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내년 호랑이띠, 멍멍이띠들은 그리고 이제 타람, 내 사람들 딱꿍 생긴다 그랬다.
딱공들이 그래도 챙겨갈 일이 좀 있구나 그랬어요. 그러니까 내년에는 좀 그렇게 내 딱공 가까운 데서 찾아라 소리가 나와요. 너무 멀리서 찾으면 없다. 자기네들도 생각해야지. 그리고 멍멍이띠들이 좀 그래. 자기는 생각 안 하고 높아. 뭔지 알아요? 이렇게 눈들이 좀 높아. 그래서 조금 그런 거 가까운 데도 좀 찾고 그러다 보면 그래서 연애에다가 운은 이렇게 열어간다 소리가 나오고요. 봤죠? 빨간 테 나오잖아.
네.
그리고 이제 뒷땅을 갖다가 보면은 내년에는 그래도 다른 사람들은 못 가더라도 내가 또 갈 일이구나 소리가 나요. 한 발짝 갔다가 움직여 보세요. 그러면 좀 남들보다 좀 빠르게 움직인다 소리가 나와. 멍멍이띠들이. 남들은 두 번 찍을 거 멍멍이띠들은 한 번에 그래도 일이 있다 소리 나오고요. 그 다음에 건강들 아야 하는 것 좀 피해서 가야 될 일이 있다 소리가 나와요. 조금 질병이라 그러죠. 사고가 아니라 그럴 일이 좀 있어요. 그러니까 병원에 조금 가셔야 될 일이 있고, 그리고 그랬다고 뭐 이렇게 병원 문전에 조금 들어가실 일이 좀 많아, 사람들이. 그래서 개띠들은 좀 조심하고 가라 그랬어요.
음.
그러니까 우리 나 더 이렇게 해서 얘기해주고 가는 거예요. 그래도 궁금한 것도 있어도 돼요?
네. 이 양띠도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뭔데요?
양.
양띠, 싫다.
네.
양띠들은 내년에 요번 연도에는 좀 많이 작년하고 요번 연도는 좀 많이 힘들었어야 돼. 변화가 좀 많았어야 되고요. 양띠들이 금전은 그래도 내가 죽지 않을 만큼은 그래도 들어왔어. 근데 그걸 갖다가 확 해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꾸꾸리에다가 막 집어넣고 막 이렇게 우리 꾸꾸리는 저금하는 거예요.
꿀꿀이.
돈은 우리는 꾸꾸리 저금하는 거니까. 근데 그렇게 모으지는 못했다 소리가 나와요. 벌면은 자꾸 바꾸도 내 돈이 아니라 너의 돈이 어떻던 일들이 많았을 거예요. 근데 임인년에는 그래도 내 주머니에 꿀꿀이에다 저금은 조금 하고 가갔다 소리가 있어요. 금전에. 그러니까 여기까지 좀 안 됐다 하고 자포자기 했다 소리가 나와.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자꾸 내가 힘들었다, 2년 동안 힘들었다 그래요. 근데 내년엔 그래도 풀려갈 수 있는 운기다 그래요. 그리고 조금 몸초로 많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도 많았어.
금전이 없으면 몸으로 튀고, 몸으로 튀지 않으면 자식으로 튀고, 그럴 일들이 좀 많았거든요. 금전이 조금 많이 힘들었었다. 근데 내년에는 조금씩 조금씩 풀려갈 일이 있다. 소리가 있고요. 봤죠? 그리고 이제 사람을 좀 많이 조심을 하고 가라 그래요. 내년에는 양띠들. 그러고 나면 사람으로 인해서 금전을 갖다 밖으로 내보낼 수도 있는 거고, 사람으로 인해서 머리가 지진난다 소리가 나오고요. 그리고 양띠들이 탁해. 그리고 좀 뭐라 그러지? 진상이야, 성격들이. 왜냐면 이걸 하나를 하면 다른 데다 눈 좀 돌렸으면 괜찮은데 그냥 요것만 알아. 내가 이게 빨간색이야. 근데 파란색도 있어. 근데 파란색으로 가면 잘 될 거거든? 근데 빨간색만 고집을 해. 그래가지고 조금 자포자기하고 조금 안 되는 일이 많았다 소리가 나와요. 근데 내년에는 변화가 좀 많이 생길 것이다 그래. 내 주변에 사람도 변화가 생길 거고, 또 금전도 금전이지만 사람으로 인해서 갖다가 조금 조심을 하고 넘어갈 일이 많다 소리 나요. 그거 조심하고 가다 그랬다. 그럼 괜찮다 그래요.
다 되셨나요?
아, 어디 계속 얘기하면 안 되고 계속 하지 마라 그러면 하고 그래야 되는 건가요?
아, 네네네. 아닙니다.
그러니까 우리 얘기는 다 했고 사탕 받았고, 우리 사탕 있고, 그러니까 끝내야 되겠다.
네. 감사합니다. 네.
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